우리 요한복음 16장 계속해서 우리가 문맥을 읽어보면 됩니다. 오늘 말씀도 기도에 대한 또 교훈이 있고, 또 우리가 알아가고 자라가는 내용이 있고, 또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셨던 우리가 예수 안에서 승리한 우리의 승리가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여기 16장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이 표현으로 핵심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무슨 일이 발생할 것인가, 우리의 축복, 복에 관한 내용이죠. 오늘 25절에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5절 봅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리라. 여기 비유, 비사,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 또 우리 요한복음 15장에도 포도나무 비유로 여기 말씀을 하셨고, 하지만 이 지금 현재 제자들의 이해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비유와 같은 그런 내용으로 들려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즉 성령이 오시면 이제 지금 현재보다는 앞으로 성령님께서 이 제자들을 가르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밝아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성령이 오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거는요, 우리의 성장 단계에 따라서 그 아는 정도가 다른 거죠. 우리 아이들을 비유를 들어보면 부모를 아는 것이 어린 아이 때 아는 부모와 그리고 성장해서 장성해서 아는 부모는 어떤 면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까요? 어렸을 때의 아이들에게 부모는 그저 필요한 존재죠. 그러니까 갓난아기일수록 나이가 어릴수록 부모가 눈에서 보이지 않으면 앙 울어버리는 거예요. 두렵고 또 나의 불편함을 해소해 줘야 될 부모가, 또 내가 배고플 때 젖을 물려줘야 될 어머니가 눈에서 보이질 않을 때 우는 거죠. 그 어릴 때 부모는 나의 필요에 의해서 존재하는 부모죠. 그런데 장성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성장해 갈수록 이제는 단지 내가 필요에 의해서 존재하는 부모가 아니고, 내가 어른이 되어보고 특히 또 시집장가를 가보고 그리고 내가 자녀를 낳아보니까 그때는 이제 사랑인 걸 아는 거예요. 부모님이 내가 자식을 낳아보니까 내 자식을 사랑하는 이 마음으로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셨겠구나. 이걸 정말 내가 몸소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지금 생업 현장에서 고생을 해서 자녀를 기르듯이 내 아버지가 그렇게 고생을 해가면서 나를 길러주신 거구나. 이것을 언제 알아요? 장성해서 가정을 이루고 내가 자녀를 낳아보면 그때서 조금씩 철이 들게 되는 거고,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를 어릴 때는 그만큼 몰랐어요. 그런데 내가 커보니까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더 나이가 들면 부모님은 어떻게 됩니까? 허리가 구부러지고 또 심한 경우는 걸을 수도 없어요. 하지만 이제 부모는 나에게 필요에 의해서 존재하는 분이 아니에요. 맞습니까? 물론 필요하죠. 왜? 사랑하니까. 이 요지가 그거예요. 이제 나에게 뭘 줘서 그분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라 아무것도 나에게 줄 것이 없고 어떤 면에서는 짐이 될 뿐인데도 왜 이제는 부모님은 나와의 사랑의 관계를 맺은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오래 살기를 바라는 거고, 그렇게 자리에서 일어설 수 없는 지경이 되어도 내가 돌봐드릴 수 있는 거. 여러분, 이게 이제 철이 든 자녀 아니겠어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도 마찬가지란 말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하나님이 그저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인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자랐을 때는 어떻습니까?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자, 27절 가보세요. 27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내가 알고, 그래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분이 나의 어떤 필요를 채워주는 거 물론이지만 만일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 단계까지 누가 우리를 가르치신다는 겁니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밝히 알게 함으로 기르시겠다는 약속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들, 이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라는 거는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70년대, 80년대의 그 부흥기 때는 막 부흥회하고 막 불받고 막 심지어는 막 입신 같은 거 막 하잖아요. 막 천당 갔다 왔다고 하고, 그러면 어느 순간 우리 믿음이 확 커버리는 걸로 그렇게 오해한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의 신앙은 절대 그렇게 큰 거 아니에요. 그 잘못됩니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그러지 않고 그런 경험과 체험을 존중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일생 동안, 여러분 하루하루의 시간 동안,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요. 성령께서 우리와 그 모든 일생 동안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이렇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책임지시고 기르시겠다는 약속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 밝히 알게 하리라. 두 번째, 기도의 생활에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가 있어요. 26절에 보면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그랬어요. 기도한다는 말 우리가 단선적으로 이해하기가 쉬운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여기도 믿음의 성장이라고 하는 의미가 숨겨져 있어요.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이미 붙들려 매여 있는 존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기르시는데, 자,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기도 생활하면, 자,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필요가 있어서 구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 필요하고 굉장히 중요한 기도 생활의 요소입니다. 아버지 앞에 필요한 걸 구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얼마든지 구하시고 기도하세요. 근데 우리가 이 기도 생활도 자라가면요, 어떻게 되냐면 그냥 내가 뭘 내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내게 주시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는 그 자체, 뭘 하나님 내게 주셔서가 아니라, 이해되세요? 내가 그분하고 교제하는 그 순간, 이게 너무 귀해요. 그래서 기도는 나에게 생명과 같아요.
아멘? 요 자리까지. 어릴 때는 뭘 내가 구하고 뭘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구한 대로 안 주면 마음 한편 서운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관계가 깊어지면 그게 아니라, 그죠? 그게 아니라 그저 사랑의 관계인 거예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 건 너무 내가 깊이 알고, 내가 하나님을 나도 뜨겁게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그 주님과 교제하는 자리에 늘 묵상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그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그분과 교제할 수 있는 이 자체가 여러분 축복이란 말입니다. 그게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구하게 하겠다는, 여기 누가 오시면요? 성령이 오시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기도 생활이 저도 이제 막 이제 초보 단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계신 우리 권사님들 막 40년, 50년 신앙생활한 권사님들, 장로님들에 비하면 저는 이제 막 이제 이렇게 그 기도의 맛을 약간 보려고 하는 듯한 그런 정도인 것 같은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아멘? 네, 그래야지 기도 생활도 할 수 있고, 해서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나와서 여러분 아무도 없는 정말 고요한 그 시간에 새벽 기도에 목숨 걸라 이런 말이 아니라, 내가 일어나는 시간이 7시든 8시든 내가 방해받지 않는 그 시간을 따로 확보해 놓고 하나님 앞에 그런 사랑의 교제가 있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거기까지 우리가 자라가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더 봅시다. 33절, 우리가 읽었던 맨 마지막 절 읽어봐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랬어요. 자, 이 예수님의 승리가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게 바로 누구의 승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하는 거예요. 담대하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승리하셨거든요. 그 승리는 무엇에 대한 승리인가? 죽음에 대한, 사망 권세에 대한 승리거든요. 근데 그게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에베소서 1장에 보면 약속에 대한 보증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 그래요. 하나님의 만세전의 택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심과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약속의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니까 보증이라는 말은 인치셨다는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누구 거라는 뜻입니까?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 그러니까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부활하게 승리하게 하신 그 성령이 여러분 속에 지금 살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 예수님의 승리가 누구 것이다? 여러분 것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속이 바뀐 걸 알아야 돼요. 우리 로마서 한 절 보면 5장 21절에 이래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그랬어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우리가 이전에 예수 모를 때 죽음이 왕노릇하는 가운데 속해서 살았어요. 같이 은혜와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그랬어요. 이제는 생명이 왕노릇하는 세계에 우리가 속했어요. 이해가 되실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어디에 이르른다고요? 여러분, 재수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뒤로 넘어져도 뭐가 깨져요? 그게 예수 안 믿는 사람, 사망이 왕노릇하는 곳에 살아가는 세상이에요. 거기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뭘 해도 결과가 허무와 죽음, 멸망이에요. 성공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우리는 앞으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안 깨진다? 찬송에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이게 맞아요? 아멘? 로마서 5장 21절에 그랬고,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따라, 모든 것이, listen and repeat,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전혀 신이 안 난다. 예수님이 좋은 걸 한번 부르고 해야 되나? 한 번만 더 따라해봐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무슨 일을 무슨 일엔 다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라. 여러분, 환난 당해도 담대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결과는 승리예요. 어려운 일을 겪어도 결과는 승리예요. 삼손이 심지어는 잘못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승리입니까? 멸망입니까? 히브리서에 삼손이 믿음의 인물에 들어가 있다니까요. 삼손은 승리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잘못을 해도 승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생명에 속한 사람들의 운명이에요. 잘못해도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의 23장인가요? 담대하라고 하세요. 로마인들에게 핍박을 받고 유대인들에게 살해 위협을 받을지언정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돼요. 이미 그는 승리한 사람이기 때문에 담대하라 말씀을 하시고, 요한계시록의 일곱 소아시아 교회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살다 보면 슬픈 일도 있고 아픈 일도 있어요. 온갖 시련과 역경을 다 겪어요. 심지어는 실수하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미 승리했고, 할렐루야. 여러분, 끝이 승리로 열매 맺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 안에서 자유한 사람들이에요. 우린 점점 나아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점점 좋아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28절 봅니다. 28절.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예수님의 기원은 어딥니까? 아버지. 하늘에서 오셔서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하시다가 다시 하늘로 가셨던 것처럼 성령 받은 여러분의 운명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기원이 어딥니까? 우린 땅에서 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의 기원도 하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우리도 여기서 사명 감당하다 어디로 갈 거예요? 아버지께로 돌아갈 텐데, 여기 사명 감당하려고 존재하는 이 시간 동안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함께 하시잖아요.